있죠. 자, 승환아, 승환아?
네.
어, Mom, can I play 하면 뭐야? 엄마, can I play? 제가 뭐 해도 될까요? 이거야? 승환아?
네.
해석해 보라는 얘기야. Can I play? 무슨 뜻이죠?
어, 할 수 있나요?
어, 제가 뭐 할 수 있나요? Play.
음, 밖에 나가서 노는 것.
노, 서 놀아도 되나요? 언제? This afternoon이니까 오늘 오후에. 이거 오후죠? 그랬더니 엄마가 뭐래? Sure. 당연하지. 근데 자, 바르는 것을 잊지 마야. 발라야 되는 것을 잊지 마야. 승환아?
발라야 되는 것을.
그러면은 이거 일 번, 이 번 중에 뭐 해야 돼?
To put.
To put이죠. 엄마가 뭐래? 야, 밖에 나가도 나가서 노는 건 괜찮은데 sunscreen 바르는 거는 잊지 말아라. 뭐 하기 전에? If before you go out.
하.
네가 나가기 전에. 그랬더니 이제 딸이 뭐래요? 하지만 it's 날씨가 지금 어떻대? 희찬아, 어떻대? 날씨가.
어, 날씨가 그 cl, cloudy.
그쵸, 오늘 흐린데요? 이거 cloudy죠? Do I have to, 제가 굳이 이 sunscreen을 발라야 될 필요가 있나요? 이거는 have to가 to부정사죠. Have to가 to부정사니까 어떻게 써야 돼? 형님? Have to 어떻게 써야 돼? C번에서 Do I have to?
뭐
답이 뭐야?
put on.
그렇죠. Put on 그대로 써야 되겠지. 그죠? 제가 sunscreen을 굳이 바를 필요가 있을까요? 뭐 이런 내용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 put on 그대로 쓰면 되고. 지우가 누구지? 지우 누구냐? 아, 동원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고. 어, 아, 동원이네. 잠깐만. 나도 얼굴을 띄워야겠다.
이거 기계가 제게 아니라서 그래요.
아, 그렇구만. 일단 오디오 꺼놓고 오디오 꺼놓고 그 저기 화면만 켜놓고 공부하고 있어. 이따 열두 시 반에 수업하게. 오케이, 알았지? 수고.
자, 근데 희찬아, 여기서는 이제 뜻을 적으라 그랬잖아. C번은 뜻은 뜻이 뭐야? 이게 희찬아?
바, 바르다요.
그렇죠. 무엇 무엇을 바르다죠. Sunscreen을 발라야 될까요? 그랬더니 뭐야? 어, 너는 wear 할 필요가 있어. 이것도 무슨 뜻이에요?
바르다요.
이거 바르다라는 뜻이 된다 그랬지? 제가 sunscreen을 매일 바를 필요가 있을까요? 그랬더니 건우야, 뭐래? 어, 너는 매일 바를 필요가 있어. 그랬더니 딸내미가 뭐래? 그러면 제가 지금 바를게요. 건우야, 이거 영자.
네.
뭐야? I
아, I will
I will
put
I will put
아, put some.
some on이죠. 이거 주의해라. 이게 바르다인데 대명사가 목적어일 때는 그 사이에 넣는 거 아시죠? 이제 대명사일 때는 그 사이에 넣어. Put on some이 아니라 뭐야? Put some on이야. 됐냐? 자, 그 다음에 혜경아, 볼링 치러 가자. 뭐야? 뭐야? Let's 뭐예요?
Let's go.
Let's go 볼링이고. 자, I am. 야, 나 못 간다 그랬으니까 뭐라 그러겠어? 당연히 I. 혜경아, 뭐야? I'm 어 I'm sorry죠.
아, 제가요. I'm sorry.
나 못 가. 나 뭐 해야 돼? 이거 go see a doctor 하면은 이거는 무슨 뜻이지? 이거는 성환 승환아, 이거 go see a doctor 무슨 뜻이야?
의사 만나러 가야 된다.
그쵸. 의사를 만나러 간다는 건 뭐야? 진료받으러 가다. 어, 가다 이 뜻이죠. 적어놓으면 되고. 자, 뭐, 뭔 일 있어? I don't know. 모르겠지만 배가 아파. 뭐 이런 얘기죠. 끝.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자, flooding can cause big problem. 자, 뭐는 뭘 야기할 수 있다? 희찬아, 뭐는 뭘 야기할 수 있대?
어, 홍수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당신은 잘 알지 못할 수도 있다. 뭐에 대해서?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그쵸, 언제? 자, 날씨가 아, 그런 홍수죠. it이 의미하는 거는 flooding이지. Flooding이 갑자기 일어날 때. 근데 우리 아까도 했던 거잖아. Happen은 자동사야, 타동사야?
그 자동사요.
그러니까 수동형으로 쓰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자동사라서 happens가 답인 거죠.
없어요.
그러면은 건우야, 몇 가지 것들이 있대. 너가 행해야 될 몇 가지 것들이 있어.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there is, there are 중에 뭐 써야 돼? 건우야?
There are.
There are several things가 있죠. 근데 어떤 것들이야? 너가 행해야 될 것들. 그러면은 혜경아, 여기 지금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춘 절구조를 형용사시켜서 several things 수식해줘야 되죠.
네.
그러면은 이거 뭐야? to do 다음에 several things 있었는데 to do 뒤에 있던 several things 지우고 여기다 뭘로 바꿔줘야 돼?
위치나
Which나 that. 그치? 똘똘하구만. 자, 그러면 자, 먼저 너, 당신은 뭐 해야 된다? 자, 일단 홍수가 났을 때 뭐 해야 돼? 자, 승환아, 뭐 해야 돼? You have to turn off.
그 꺼야 된다.
응?
그
뭐 해야 된다고?
물과
응. 전기를?
전기를 꺼야 된다.
그쵸. 끄다죠. 이거 D번은. 무엇 무엇을 끄다 적어놓을게요. 답 체크해. 두 번째로 뭐 하래, 승환아? 팩. 뭐 하래?
그 물과 음식을 준비해라.
팩은 싸다야. 짐, 그니까 물과 음식을 챙겨라.
아,
그죠? 짐을, 물과 음식으로 짐을 챙겨라죠. 언제? 언제, 승환아?
집을 떠날 때.
그렇죠. 잘했어. 있잖아. 마지막으로 너는 뭐 해야 돼?
어, 너는 움직여야 돼요.
이동해야 되죠. 어디로? 낮은 곳, 높은 곳.
어,
홍수가 났는데 당연히.
높은 곳이요.
그러니까 high죠.
High요.
그 다음에 어떤 장소?
안전한 장소.
안전한 장소 이동해야지. 그리고 계속 뭐 해야 돼, 혜경아? 계속 기상일보에 귀를 기울여라. 계속 뭐뭐 하다 하면 keep 플러스 뭐야? 혜경아?
아이엔지.
그렇죠. 계속 브이아이엔지하다. 그러면 listening이 답인 거죠? 오케이. <clears throat> 건우야? 건우야?
네.
미나, are you ready? 너 준비됐니? 넌 떠날 준비됐니? 이거야. Be ready?
To live.
To V, to V죠. Be ready to V. 그래서 to 부정사. 아직 안 됐어. 나는 확인해 봐야 돼. 내가 껐는지 안 껐는지죠. 그러면은 여기서 F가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이 아니라 뭐야? S가 V 한지 아닌지지. 그죠? V 한지 아닌지. 그죠? 내가 껐는지 아닌지, 가스를 껐는지 아닌지니까 건우야, 뭐 골라야 돼?
어, off.
Off죠, off. 그렇죠. 당연히. 너무 쉽고.
<clears throat> 자, 여기서는 K가 뭐야? 만약 주어가 동사한다면이죠. 이거는 가정법. 만약 S가 V 한다면. 승환아, 만약 우리가 뭐 하지 않는다면. 승환아, 만약 우리가 뭐 하지 않는다면.
아니, 불을 끄지 않는다면?
맞아. 우리가 만약에, 아, 아니죠. Don't leave잖아.
음, 만약에 우리가 떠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떠나지 않는다면. 지금 떠나지 않으면 우리는 뭐 할지도 몰라. May not get.
늦을지도 모른다.
아니, 도착하지 못할 수도 있어.
아,
이게 get은 가다거든. 가지 못할 수도 있어. 어디에?
콘서트에.
콘서트에 어, 시간 안에, 제 시간에. 이거 어떻게 했죠? 제 시간에? In time 이라는 표현 썼지? In time. On time, in time 다 나와요. 요번에 시간 안에 우리는 콘서트에 가지 못할 수도 있어. 알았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해야 돼, 승환아? 나는 뭐 해야 돼? I have to check. 이거 뭐뭐 해야 하다죠.
한번 확인을 해야겠다.
그렇죠. 나는 가스를 먼저 확인해야 돼. 그게 뭐 할 거야? 가스를 확인하는데 일 분밖에 안 걸릴 거야.
그게.
이런 얘기죠. 끝. 다음 거 넘어갈게요. 야, 시리얼이 치우냐? 맞아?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삼촌, look at my new bike. 저의 새로운 바이크를 보세요. 그러면은 자, 희찬아, 이거 뭐 들어가야 돼? 어떻게 그렇죠.
What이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What do you? What do you think? 그랬더니 아, 그것은 정말 좋아. 근데 너 어디 갈 거냐면 희찬아 뭐야?
Where요.
Where are you going? 그죠? 어? 공원에 갈 건데요. 뭐 하기 위해서? 혜경아, 친구 만나러 공원에 갈 거야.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Meet 어떻게 고쳐야 돼?
To meet.
그렇죠. To meet. Where is your helmet? 근데 너 헬멧 어딨니? 어, 저는 없는데요. 근데 이거는 특정한 삼촌이 말한 헬멧하고 내가 말하는 헬멧이 특정한 헬멧이야? 어? 특정한 거야, 불특정한 거야?
음, 불특정해.
불특정한 거는 뭘로 하라 그랬어? I don't have one이라 그랬죠.
One.
그죠? 어, 저는 헬멧이 없는데요. 저는 그냥 잠깐 타고 올 거예요. 잠깐 타고 오는 거 long ride, short ride.
Short.
Short ride죠. 그래서 건우야?
네.
그래도 삼촌이 뭐래? 야, 그래도 착용해라. 착용해라 뭐야?
Put on.
Put on은 바르다라는 뜻도 있고 착용하다라는 뜻도 있죠. 자, 그래도 헬멧을 써야 돼. 너는 너 자신을 다치게 만들 수도 있어. 건우야, 뭐야? You
You may hurt
may hurt 누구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
Yourself.
Yourself. 그쵸? 너는 너 자신을 다치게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저는 보게 되는 걸요. 자, 그러면은 승환아, 이게 지각동사잖아. 지각동사 나오고 이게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에서 뭐 골라야 되죠? 지각동사 나오면은 to부정사로 목적어의 동작 서술해야 돼. 현재 분사로 서술해야 돼.
Reading.
Riding이죠. 그렇죠.
아, riding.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이거 to부정사 못 나오죠? 왜? See 때문에. See가 지각동사일 때는 ing만 나오죠. 나는 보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를 타고 있는 모습을. 근데 뭐 한 채로 타? 승환아. 헬멧을 쓴 채로, 쓰지 않은 채로.
쓰지 않은 채로.
그러면 뭐야? 일 번, 이 번.
Without.
Without. 너무 잘했고요. 여러분, 너 그랬더니 삼촌이 뭐래? 야, 그래도 너는 헬멧을 착용해야 돼. 그것이 너를 보호해 줄 수 있어. 그것은 여기서 뭐냐? 그것은 그렇죠.
Helmet.
헬멧을 뜻하죠.
아,
그죠? 어 헬멧.
선생님 제 목소리 들려요?
어, 들려. 잘 들려. 자, 앞에 놓친 거는 영상 촬영했으니까 촬영한 거 봐. 치우야, 보내줄게. 자, 헬멧이 너를 보호해준다. 너의 머리를 보호해준대. 치우야, 이거 헬멧이 너의 머리를 보호해준대. 사고에서면 이거 에서 어떻게 하지?
In 아님.
맞아. In an accident 맞죠? 자, 그랬더니 이제 조카가 이제서야 알았어요.
아,
제가 아빠의 헬멧을 쓸게요. 그랬더니 삼촌이 또 뭐래? 야, 너는 그 헬멧 쓰지 마. 어떤 헬멧? 너에게 마, 뭐 어떤 헬멧을 쓰래? 너에게 맞는 헬멧을 쓰래. 그죠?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죠? If not은 지금 무슨 의미야, 치우야? 이거를 full sentence로 완전한 문장으로 적으면 어떻게 돼? 너가 만약에 뭐 하지 않으면 if
아, 마, 잠깐만요.
if 아니, 그냥 바로 화면 보면서 해봐. 만약 누가 뭐 하지 않, 않으면
If you
누가 어 너가 뭐 하지 않으면
you 어
너가 뭐 하지 않으면 한국말로 먼저 해봐. 너가 만약 뭐 하지 않으면
헬멧을 착용하지 않으면
그래, 착용하지 않으면 영어로 어떻게 해? If you
not wear
에이, 너 부정문 만들 때 씨 you not 이러냐?
아, 아 아니요.
아, 진짜 이걸 틀린다고? You wear. 만약 너가 착용하지 않으면, 뭘 착용하지 않으면? 어 헬멧을. 근데 어떤 헬멧이야? 어떤 헬멧? 어떤 헬멧? 앞에 나왔잖아. 어떤 헬멧?
어, 아, fit
너에게 맞는 헬멧. 바로 베껴. 뭐야? 어 헬멧?
아, that fits you.
그래, 이걸 꼭 봐야 하냐? Fits you. 너에게 맞지 않는, 아, 너에게 맞는 헬멧을 착용하지 않으면 그것이 너를 너의 머리를 보호해 줄 수 없어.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혜경아, 너 자신을 위한 헬멧, 아, 저 자신을 위한 헬멧을 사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완성시키면 뭐예요? I guess I will
Have to.
Have to. Have to buy. 이거 불특정한 거니까 뭐야? It이야 one이야?
음, one.
It이야 one이야? One. 내가 하나 사야겠어요.
For
근데 누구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for myself.
For myself. 잘했고. 본문 빠르게 갑시다. 자, 건우야. 건우야?
네.
이거 camping trip 주어 나왔고 can create 동사 나왔잖아.
네.
그러면 이거 절구조죠. 그러면은 뜻은 똑같지만 뭘 써야 돼?
Although.
Although 써야 비록 캠핑 여행이 아주 그 기억에 남을 만한 좋은 기억들을 만들어줄 수 있긴 하지만 뭐 이런 뜻 되는 거죠. 그래서 건우야, 아, 건우 했고. 근데 여기, 아, 건우 하나 더 해봐. 여기 sweet memory라고 하면 무슨 메모리죠? 기억에 남을 만한 아주 즐거운 기억, 좋은 기억이죠. 즐거운, 좋은 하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을 만들어줄 수 있긴 하지만 그게 뭐 할 수 있다고, 건우야? Can be.
될 수 있다.
어떤 게 될 수 있어? 이런 경우가 될 수 있죠. 어떤 경우? 자, 요거 제일 중요한 거. 이번 과에서 무조건 내가 시험에 나온다 그런 거 있죠? 요거 씨 우리 <laughs> 승환이가 해볼 수 있을까? 승환아, C번에 뭐 들어가야 돼? 승환짱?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는 when이 들어가요. 일단 모르면 외워. 그리고 이게 왜 when이야? 이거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 which랑 when 고르는 문제로 나올 수 있죠. 그때 문장이 불완전하면 which, 문장이 완전하면 when 고르라 그랬지. 그 이유는 우리가 설명해드렸죠. 그 선생님이 그 문장 여러 개 하면서 설명해줬지. 지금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춘 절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뒤에 거 happen이죠. 자동사라서 수동으로 안 쓰인다고. 주어 동사 형태를 갖춘 절구조가 앞에 선행사 occasion 설명하려면 괄호친 문장 안에 선행사 occasion하고 똑같은 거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자동사라서 목적어로 occasion이 나오지는 못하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난다? 뭐야? 언제 일어나? In the occasion, in the occasion이 있었을 거란 말이야. 그죠? In the occasions. 그러면 in the occasions를 같이 끌고 나와서 어떻게 돼? In which가 되죠. In which가. In which. 근데 in which가 뭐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시간, 장소, 방법, 이유 나타내는 부사로 쓰일 때 한 단어의 관계부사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when이 답인 거지. 만약에 occasion만 끌고 나오면 어떻게 돼요? Occasion만 끌고 나오면 occasion만 끌고 나왔을 때는 which가 답이고 이 문장 끝에 여기 happen 뒤에 in이 남아져 있었어야 되는 거죠. 지금 in도 안 남아져 있고, 그죠? 뒤에 문장이 완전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가 나와야 된다? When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캠핑 여행이 사람들에게 즐거운 기억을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그것이 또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는 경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승환아, 하나 더 해봐. 만약 너가 뭐 한다면?
만약 너가 너가 플랜 계획을 세운다면.
만약 너가
근데 뭐 할 계획이야? 이거 플랜에 대한 목적어 ing to부정사 뜻은 똑같지만 뭘 써야 돼?
음,
plan ing일까 plan to be일까?
plan ing.
아, to부정사예요. 이게 왜냐면 미래지향적인 동작이잖아. 우리가 뭐라 그랬어? 단순 과거나 현재 사실에 대한 진술이면 ing고 앞으로 해야 될 일에 관련된 거면 보통 to부정사라 했지. 그래서 너가 만약에 캠핑 여행을 갈 계획이라면 해야 할 일, 할 일, 미래지향적 동작이니까 to부정사 쓰시고. 근데 누구랑 같이 캠핑 간다면 승환아? With your family and friends.
가족이나 친구들.
친구들과 언제? This summer.
여름에.
이번 이번 여름에 this summer니까 이번 여름에 너가 놀러를 캠핑을 갈 계획이라면 너는 need 뭐하다? 너는 need 뭐하다?
음, 예, 필요하다.
너는 필요하다. 뭐 하는 것이 필요해? 몇 가지 사항들을 명심하는 것이 필요해.
몇 가지 사항들.
명심하다 이거 뭐 우리 계속 나왔던 표현 있지. 너 이거 기억해야 되는데 지난번에도 너 반복했잖아. 명심하다 뭐죠? 명심하다 뭐지? 명심하다 뭐야? Keep in mind라는 표현이 있었잖아요. 기억나? 승환아,
네.
keep in mind 기억나?
아니요.
안 나? <laughs> 이거 외워야 된다. 이거 외워야 돼. 알겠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너는 keep 유지시켜야 돼. 몇 가지 것들을. 삼십이 번 보이지, 승환아?
네.
너는 유지시켜야 돼. 몇 가지 것들을 어디에다가? 마음속에 in mind. 알겠어? 이게 이제 한국말로 명심하다죠.
음,
마음속에 간직하다니까. 이해돼?
네.
어, several은 이제 몇몇의, 그러니까 things 합쳐주면 뭐야? 몇몇 가지 것들을 마음속에 간직해야 될 필요가 있다. 혹은 명심할 필요가 있다. 이거죠. 삼십삼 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희찬아?
예.
어법상 올바, 올바른 걸 고르래. 자, 너는 너의 안전을 위해서 몇 가지 것들을 명심할 필요가 있다. 자, 유미의 이야기, 유미의 가족이 말하는 걸 들어볼게요. 자, 그러면 listen이 지각동사죠. 그러면 여기 뭐 들어가? 형도.
Talk요.
그렇죠. 이거 원형 부정사 들어가는 거 알지? 뭐에 대한 이야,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보지. About their camp.
그들의 캠핑 여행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자.
그쵸. 그들은 뭐인 것 같다. 그들은 뭐 하는 것 같다. 아는 것 같다.
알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뭐야 여기 H번?
To know요.
To know죠. 그들은 알고 있는 것 같다. 뭐에 대해서. 무엇을 행해야 될지. 그러면은 이거는 자, 예, 혜경아 이거 뭐 들어가야 돼? 그들이 뭘 해야 될지 알고 있는 것 같다. 의문사 다음에 주어가 없으니까 이거 주어 생략한 거니까 동사 무슨 형태로 써야 되냐? What?
To do.
To do. 뭘 해야 될지 아는 것 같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their camping trip. 그들의 캠핑 여행을 어떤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 뭐 들어가?
F.
그렇죠. 안전하게인데 ly 고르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냐면은 camping trip이 make에 대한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는 형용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safe and fun. 그리고 이거 목적격 보어 일 번, 목적격 보어 이 번 되니까 둘 다 형용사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오케이, 수고. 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이.
안녕히 계세요.
음.